아침 햇살 맞아가며 오늘도 이렇게 살아가기에 나의 마음 세상에 던져 살아가련다. 이 세상 살아가기에 너무나 좋은 세상, 나를 나를 달래가면서 그리웠던 친구들 다시 한번 만나봐야지. 그 시절 그 친구들은 지금쯤 어디에서 행복하게 살아가는 걸까? 세상에 태어나서 함께 만나 함께 살아왔던 친구들, 그때 그 시절 그리워하며 그 청춘의 그 시절로 돌아갈 수 없는 것이 너무나도 안타까워. 세상 속에 묻혀 살아 이렇게 살아가는 나의 인생, 너를 달래며 나를 달래며 이 세상 살아가잖아. 많고 많은 사람들 중에 나의 사랑을 찾아 나의 마음 달래가며 나의 사랑을 나눌 수 있는 나와 함께 이 세상을 함께 살아갈 사람, 그런 여자 찾아 찾고 살아가고파.
사랑한다던 그 시절 그 여자, 이제 다시는 만날 수 없는 것을 왜 그랬을까? 왜 그랬을까? 그 시절이 짝사랑이었나? 첫사랑의 경험도 없이 그렇게 홀로 짝사랑을 했을까? 어릴 적 그 마음 지금 생각해 너무나 청춘의 그 시절, 그 마음 받아줄 것, 그 시절 그 마음 받아줘야 했을까? 생각하고 생각을 생각하기에 이렇게 추억으로 남았네. 사랑 사랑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사람 만나봐야지. 좋은 여자 찾고 찾아 사랑을 전해, 그런 여자와 한 평생을 살아가는 이 세상을 살고 살아. 행복한 시간, 행복한 세월, 나의 행복한 삶을 찾아 만나고 만나 만나봐야지. 나를 위하여 마음의 사랑 듬뿍 담아 한 번쯤 전해봐야지. 나의 사랑을 담아 그녀에게 던져봐야지. 부족한 마음 채워가며 그렇게 만나서 한 세월을 살아 살고 살아 이 좋은 세상 그 사람을 찾아서 살아가는 이 좋은 세상 축복을 받으며 아픈 마음 달래가면서 우리의 마음 달래가면서 그렇게 살아가야지. 사랑한다던 그 말을 믿어 믿고 믿어 살아가야지. 아픈 상처 치유하며 함께 나누면서 살아가야지. 하나의 슬픔 이거 누구나 하나쯤 가지고 살잖아. 마음을 비워 마음을 달래 사랑하면서 그렇게 살아가야지. 오늘을 살아가기에 아침 햇살 맞아가며 땀방울 흘려가며 살아가는 세상 열심히 살아가야지. 사랑을 나누면서 그렇게 살아 좋은 세상은 사랑 없는 이 세상 너무나 슬퍼 너무나 슬프잖아. 사랑 사랑하기에 너를 만난 세상 속에서 영원토록 너와 함께 살아가는 이런 세상을 살아가고파.
첫사랑의 아쉬움도 이미 추억 속에 담아버렸고, 청춘의 그 시절 사랑했던 친구들 이제 다시 만나 그 시절을 얘기하며 한 잔 술로 달래야 하나. 그 시절 첫사랑에 첫사랑을 느꼈던 그 친구 지금쯤 어디에서 행복하게 행복하게 살고 있을까. 만나고 만나려 해도 만날 수 없는 이 세상, 하루를 살아가는 마음 이렇게 살고 살아. 우리의 인생 이렇게 살아 세상을 살아가잖아.